부산 금정구 금정전자공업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오늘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부산교육청이 해당 학교 등에 대한 긴급 조치에 나섰습니다. 확진 학생은 어머니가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어제 해운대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았으며, 오늘 코로나19 확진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학생은 현재 무증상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어머니의 감염 경로에 대해서는 현재 방역당국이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 학생은 지난 17일과 21일 등교해 수업과 급식을 했고, 학원은 다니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산교육청은 오늘 해당 학교에 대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교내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이어 방역당국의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신속히 후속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